자, 이렇게 모든 라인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공구플러스 김반장입니다. 자, 반장, 반장. 자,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신콘 레이저 레벨 에스지 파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개봉해 보시면 이렇게 하드 케이스가 나와요. 하드 케이스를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레이저 레벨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보안경, 그리고 배터리 하나, 아, 배터리가 두 개 들어있는데 하나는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배터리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충전 어댑터, 그리고 타기판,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뭐 간단한 설명서가 있고요. 자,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뭐 워낙 간단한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드릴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상부를 보시면 이렇게 조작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 이쪽에 보시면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 그리고 브이 원, 브이 투, 그리고 아웃도어라는 요 스위치가 가운데 있어요. 자, 전원 스위치는 말 그대로 껐다 켰다 하는 기능이고, 그 다음에 H는 여기 보시면 H 요, 요 스위치는 수평, 수평 라인이고요. 그리고 브이 원, 브이 원은 전면, 그리고 후면, 그리고 전면 포인트, 그리고 바닥 포인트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브이 투는 좌우, 왼쪽, 오른쪽 이렇게 라인이, 수직 라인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n off, 아, 그 작동하기 전에 이게 레이저 레벨이 눈에 직접적으로 쏘이면 되게 눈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껴, 끼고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도 사용을 하실 때 꼭 안경을 착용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눈에 상당히 치명적이거든요. 자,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n을 켜시면 on, on off 스위치에서 on을 딱 누르시면 전면 쪽 수평하고 측면 쪽 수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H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좌측하고 후면 수평이 나와요. 그리고 수평은 다 나오거든요. 지금 삼백육십 도. 자, 그 상태에서 브이 원을 한번 눌러볼게요. 브이 원을 눌러보시면 전면에 포인트가 찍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부분에 포인트가 찍혀요. 수직 라인이 생기고요. 전후, 전후면 수직 라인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브이 투를 눌러볼게요. 자, 브이 투를 눌러보면 좌우측 수직 라인. 그래서 모든 면에 라인이 다 켜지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모든 면에 라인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H 한번 누르시고 V 한번 누르시고 브이 투 한번 누르시면 모든 면에 라인이 다 나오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앞에 보시면 요 핸들이 있는데 요거는 미세 조정 핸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돌리시면 좌측이든 우측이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요. 미세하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각 다리가 있는데 삼각 다리에는 높이 조절 나사가 있어요. 이걸 돌려주시면 각도가, 각도나 높이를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어요. 자, 요게 오차 범위 사 도 내에서 자동으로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기울어지지 않는 이상은 작동이 다 되는데, 제가 한번 더 이거를 오버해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뒤쪽을 한번 높여볼게요. 한쪽을. 자, 이렇게 레이저가 깜빡깜빡하죠. 이럴 경우에는 오차 범위를 초과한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사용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다시 조금 내리니까 어느 정도 맞춰지죠, 이게. 자, 레이저가 깜빡일 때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 레이저가 정상적으로 실선이 계속 나올 때 유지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뭐 설명을 다 드렸고요. 음, 다시 한번 꺼볼게요. 자, 그 다음, 아, 이 제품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 모든 부분이 고무 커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충격이 상당히 강하겠죠. 다른 것들 일반 제품들은, 타 제품들은 고무 커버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건 다 고무 커버가 되어 있어서, 어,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 기존 제품보다 여섯 배 밝은 일본 샤프 다이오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 라인이 되게 선명하고요. 그리고, 어, 영하 이십 도에, 영하 이십 도부터 영상 육십, 영상 오십 도까지 이런 악조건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다른 타 제품 같은 경우는 영하로 온도가 떨어지면 이게 다이오드가 작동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이오드가 상당히 좋은 걸 사용했기 때문에, 어, 라인도 밝고 그리고 악조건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어, 전자 센서 방식으로 수평, 수평 수직을 맞춰주기 때문에, 어, 좀 약간 더 정, 정밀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사용 시간이 보통, 어, 타 제품에 비해서 사용 시간이 마-, 상당히 늘, 많이 늘렸거든요. 이건 한 네 시간 정도 쓸 수가 있거든요. 풀, 풀 상태로. 그러면 네 시간을 사용하셨는데 만약에 배터리를 둘 다, 다 썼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여기 충전 여기를 보시면 요 측면 쪽에 보시면 아답터가 꽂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바로 이 아답터를 연결해서 쓰-, 쓰시면 충전이 안 돼 있어도 사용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뭐 이 제품의 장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뭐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설명드릴 건 없고, 여기에 추가적인, 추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는 좀, 아, 아, 참 이거 설명을 하나 안 드린 게 있는데, 아까 여기 아웃도어라는 스위치가 있잖아요. 자, 요 경우에는 이제 실외에서, 야외에서 사용하실 때 좀 더 멀리 볼 수 있게끔 사용하는 게 바로 요 아웃도어 스위치거든요. 그리고 요 아웃도어 스위치를 사용할 경우에는 뭐 수광기, 수광기를 쓸 때도 요 아웃도어 스위치를 누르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수광기는 아주 멀리서도 이 레이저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기계거든요. 지금 수광기가 어디, 아, 지금 준비를 안 해놨나 본데, 아, 부관장이 좀 시원치 않아 가지고 지금. 자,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뭐 더 이상 이거는 설명드릴 게 없기 때문에 한번 이거를 불을 한번 끈 상태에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조명을 모두 꺼 수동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원만 눌렀고요. 그 다음 H, 그리고 브이 원, 그리고 브이 투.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모든 라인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자, 다시 조명을 켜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바로 수광기인데요. 자, 이런 수광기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광, 수광기 전원을 켜시면 어, 들어오는데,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맞춰볼게요. 이게 수광기하고 요 라인하고 요 딱 정확히 맞으면 여기서, 어, 근데 지금 작동이 안 되죠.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요 아웃도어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그러면 보시면 이 소리가 나는 경우는 이 정확히 안 들어온 거예요, 이 라인에. 그래서 정확히 들어오면 이렇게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약간만 벗어나면 화살표가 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위로 올려라, 아래로 내려라, 이렇게 화살표가 표시가 돼요. 자, 이렇게 수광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수광기를 사용하시면 상당히 먼 거리에서도 수평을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이번에는 삼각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삼각대는 자, 보시면 이게 기본적인 삼각대인데, 자, 뭐 간단하죠, 삼각대.
자, 삼각대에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삼각대에 장-, 장착을 하시려면 처음에 레벨을 푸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어, 레벨을 푸시고, 자, 살짝 올린 상태에서, 아, 이게 잘 안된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여기다가 돌려서 장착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높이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어, 이렇게 맞춰 놓으신 다음에는 어느 정도 높이를 맞추신 다음에는 요거를 레버를 잠가 주셔야 딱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게 삼각대가 엄청나게 높이까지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최대한 뽑으면 어, 많이 올라가는데 몇 미터까지는지는 제가 아직 공부를 못 해가지고요. 아, 여기 써있네요. 천칠백삼십 max 천칠백삼십 밀리미터까지 높이를 올릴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해체를 해볼게요. 자, 뭐 더 이상 뭐 이 레이저 레벨에, 레벨에 대해서는 뭐 설명드릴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에스지 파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뭐 워낙 제품이 간단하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설명드릴 거는 뭐 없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장점을 짚고 넘어갈게요. 고무카가 돼 있어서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여섯 배 밝은 일본 샤프 다이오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상당히 악조건에서도 사용, 사용할 수가 있고 라인이 상당히 밝고요. 그 다음에 전자 센서를 사용해서 정밀도를 좀 높여줬고, 그리고 사용시간이 상당히 길게 돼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답터를 꽂아서 배터리가 떨어졌을 경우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신콘 에스지 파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